네,
둘이 떠난다.
야, 공룡 사진 보여줘봐.
나무까지 없나?
아저씨 오셨네요?
형님 만지라.
야, 너한테 가는데?
아니야, 진시우야. 씨.
진시우한테 가는 거구나. 제발 나한테 오면 안 되겠니?
사람마다 다 따라다니는
저녁 준비한다고 주방에 있더만은.
형,
야, 핸드폰에 관심 있어 얘는.
형, 1,000원만 줘봐.
아니, 애들하고 놀았거든.
아니, 아니라 못 산다.
소리 냈는데 막 호빵하고
이러니까.
아, 그런데 지금 호빵이가 여기 우리 배드민턴장 나와 있는 쿠키가 봐가지고 지금 이제 나왔다 조금 이따 올라갈게.
잘 놀지? 놀 때, 놀 때, 놀 때, 놀 때 건드리면 좀.
아,
그러면 으르렁거려가지고.
으르렁은 안 그러는데
좀 화나고 보이는.
조금 격하게 논다, 야들이.
덜덜.
노는 건지 싸우는 건지.
하얀색하고 호빵이가 이름이. 네.
체격이 다르다 보니까.
그래.
카메라도 잘 못 따라가.
진짜 맞았거든.
네.
그래도
저번에 만났을 때는 똑같았거든요. 근데 지금 한 2cm는 더 큰 것 같거든요, 쿠키가.
깜짝이야.
아.
네, 진짜 2cm. 그래도
빠이.
먹는다.